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면접 스터디 가는 길인가 봐요.
네,
네.
어, 혹시 우리 친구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저는 B형이요.
어, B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말이 많다고 하던데 실제로 그런가요?
네, 말이 많기도 하고 친화력이 좋아서 반 친구들이랑 잘 어울려서 다녀요.
음, 우리 친구는 혈액형이 어떻게 돼요?
전 O형이요.
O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활달하다고 들었거든요. 실제로도 그런가요?
네, 활발한 편이어서 이제 축제 같은 데 나가서 노래나 춤 같은 거 자주 해요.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슈퍼루키의 오소은입니다. 우리는 흔히 혈액형으로 그 사람의 성격을 단정짓는 경우가 있는데요. 과연 혈액형이 우리의 행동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부터 면접에서 혈액형별로 어떻게 행동하는지 함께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형에겐 규칙이 중요하다.
우리 오늘 스터디 첫날이니까 뭐 규칙이나 일정, 역할 분배 정도만 할까요?
A형은 시작부터 빈틈이 없다. O형은 시간 약속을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이고 국제대학교 다니는 임정원입니다.
저도 스무 살이고 국제대학교 다니는데 혹시 무슨 과 다니세요?
저 호텔 식조리과 다닙니다.
그 뭐지? 호텔식 조리과에 씨씨 많잖아요. 근데 씨씨 중에 그 박, 박현수?
아, 박현우, 박현우랑 신서희 말씀하시는 거죠?
박현우인가? 걔랑 씨, 예, 예, 예. 걔네가 씨씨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봤는데 손잡고 걸어가는 거 봤거든요. 그래서 혹시 걔네인가 하고.
어, 맞아요, 맞아요.
B형은 수다스러운 면이 있다.
Chestnut, chestnut, celery, onion, pumpkin, chili pepper, 음, carrot, carrot, 망고, 파인애플, strawberry, 샐러리.
에이비형은 자기만의 세계가 확고하다. A형, O형, B형, 에이비형. 혈액형 예시와 실제 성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소심한 A형, 다혈질 B형, 활발한 O형, 사차원 에이비형. 하지만 혈액형과 성격이 반드시 일치하지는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슈퍼루키의 오소은이었습니다.